본인 나이 정도 되면은 생활비 얼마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세요?
뭐 150.
50만 원이면 딱 맞을 것 같아요.
150만 원 정도.
80에서 100만 원 정도?
50에서 60 정도는 있어야. 전 23살이고 지금 대학생입니다.
23살 대학생 정도 되면은 생활비 얼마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세요?
이제 학교 다닐 때는 그래도 50에서 60 정도는 있어야 갑자기 생기는 지출도 생각할 수 있고, 교통비나 평소에 학교에서 밥도 사 먹고, 그리고 약속들도 많으니까 그 정도는 돼야 좀 여유 있게 생활하고, 빠듯하게 하면 40만 원 정도도 좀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
실제로 본인은 한 달에 생활비 얼마 정도 써요?
저도 한 50만 원 정도는 항상 써왔던 것 같아요.
본인이 벌어서 써요? 아니면 부모님께서 용돈 받아서 써요?
그 알바해서 쓰기도 하고 그리고 학교에서 활동 같은 거 하면은 목돈 같은 것도 생기기도 해서 그것도 받고 가끔은 추가로 받는 장학금들도 많이 받아서 그걸로.
자취는 하세요?
아니요, 저는 부모님이랑 같이 살아서 그 정도로도 충분하게 지내는 것 같습니다.
생활비 주로 어디에 많이 써요?
밥이랑 술 먹는 데 제일 많이 <laughs> 쓰고 그거 말고는 교재 같은 것도 쓸 때 쓰고 그리고 요즘 노트북이나 아이패드 같은 거에 들어가는 돈들도 많으니까 거기에도 많이 쓰고 그리고 이제 놀 때 옷도 사 입고 가방도 사고 그런 데다 좀 지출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근데도 한 40만 원이면 충분해요?
<laughs> 교통비도 기후동행 카드도 <laughs> 절약하면서 쓰기도 하고 아껴가면서 쓰는 것 같습니다.
그럼 밥 본인이 살면서 했던 가장 큰 소비가 뭐예요?
아무래도 전자제품 사는 게 좀 가장 큰 소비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어떤 거 써요?
핸드폰이나 노트북 같은 거는 네.
본인 돈으로? 그러면 본인이 생각하기에 아, 이건 좀 써놓고 아까운데? 하는 소비가 있었어요?
새로운 거를 사다 보니까 옷 같은 것도 사고 안 입는 것들도 있고 그런 식으로 뭐 케이스도 샀다가 생각보다 쓸 일이 없어서 안 쓸 때도 있고 그런 편, 네.
옷 같은 거 사고 안 입으면 어떻게 처리해요?
우선 당근마켓에 이제 팔면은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분들이 사가기도 해서 좀 그런 거 자주 이용해서 용돈벌이 조금씩 하는 편인 것 같아요.
본인만의 생활비 줄이기 꿀팁이 있다면?
꿀팁? 일단 내가 어디에 쓰는지를 아는 게 제일 먼저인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사실 그 다 내역을 보면은 나온다곤 하지만 어디에 제일 많이 쓰는지를 보통 대학생들이 제 또래들은 모르니까 그 요즘 어플로 많이 나와 있어서 그걸로 딱 그 정리해진 거를 보거나 아니면 따로 그 가계부 어플 같은 거 다운받아서 해도 되고.
카드 맞아요.
27살이고 건설회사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
본인 나이 정도 되면은 생활비 얼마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세요?
생활비가 그래도 뭐 200 이하, 뭐 150 이상 정도 되지 않을까요?
자취하세요?
네, 자취해요.
비용 얼마 정도 나가요?
고정비용하고 관리비하고 다 포함하고 식대도 다 포함하고 한 달에 그래도 100만 원 넘게 나오는 것 같은데.
그 월세 포함해서요?
근데 월세 포함해도 150 이하로 써요.
혹시 연봉 앞자리만 공개 가능할까요?
아, 5요.
주로 생활비 중에 월세 빼고 가장 많이 쓰는 게 뭐예요?
네. 소모품비 아닐까요? 로션 같은 거 떨어지면 사야 되고 휴지 같은 거 떨어지면 사고
따로 막 취미생활 같은 거 즐기는 것도 없으시고
취미생활, 웹소설 보고
살면서 했던 가장 큰 소비가 뭐예요?
피부관리 한 2년치 한 번에 끊어서 좀 많이 냈어요.
얼마 정도?
300 넘었던 것 같은데.
근데 피부가 되게 좋으신데 관리를 받으신 거예요?
아, 감사합니다. 그냥 젊었을 때부터 받으라고 해서 부모님께서.
저축도 잘하실 것 같은데 나는 남들에 비해 이런 소비는 진짜 안 하는 편이다.
아, 그냥 적금 들고 쇼핑? 한 달에 아예 안 살 때도 있어요. 한두 번?
아끼는 꿀팁이 있다면?
청년 기후 동행 카드 쓰기.
99년생이고 카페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
내 나이 기준으로 한 달에 생활비 얼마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세요?
자취 기준이면은 130? 자취를 안 한다. 부모님 거주하면은 저는 한 50만 원이면 딱 맞을 것 같아요.
자취하세요?
아, 저는 안 해요.
그러면 생활비 50만 원 정도 쓰세요, 한 달에?
30만 원 쓰는 것 같아요.
30만 원이요?
네.
생활비를 주로 어디에 쓰시는 거예요?
전 주로 교통비에 써요. 네, 저는 교통비가 생활비고, 이제 부모님 댁에 거주하다니까 일단 부모님한테 이제 40만 원씩 보내주고 있는데, 그래도 아무래도 식비 같아요.
저축하시는 금액이 좀 클 것 같은데 혹시 얼마 정도 저축하세요?
네. 적금은 110만 원이고, 나머지는 주식 쪽에 넣었는데, 평균적 따지면 220만 원인 것 같아요.
혹시 연봉 얼마 정도 되는지 물어봐도 될까요?
저는 시급제라 3천 중반대인 것 같아요.
살면서 했던 가장 큰 소비가 뭐예요?
근접금으로 컴퓨터 <laughs> 샀던 거, 그게 400만 원이었어요, 한 번에.
얼마 정도 됐어요? <gasps> 나만의 생활비 절약 꿀팁이 있다면
진짜 소소하지만 설문조사 앱이 있거든요. 그래도 그것도 이제 꾸준히 모으다 보면은, 그리고 약간 만보기가 좀 많이 효과가 좋아요. 보험 앱에서도 만보기 걸으면은 한 달에 4,000원 주고, 그런 거 따지자면 한 달에 저도 모았을 때 10,000원씩은 모았던 것 같아요.
지금까지 얼마 정도 모으셨어요?
24년도 2월까지는 좀 많이 썼어요. 흥청망청. 근데 이제 3월부터 모으겠다는 마인드로 약 2천만 원 모은 것 같아요.
10개월 만에 2천만 원인 거 혹시 증빙 가능할까요?
네. 아, 네, 가능하세요.
지금 27살이고 아직 학생인데 그 회사 다니면서 병행하고 있습니다.
본인 나이 정도 되면은 한 달에 생활비 얼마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세요?
80에서 100만 원 정도가 적당하다 생각.
자취하세요?
아니요.
자취했을 때 기준으로 80에서 100만 원이라 생각하시는 거예요?
그쵸, 아무래도.
그러면 본인은 한 달에 생활비 얼마 정도 쓰세요?
저는 자취를 안 하긴 하는데 한 달에 그 정도 쓰기는 해요.
<laughs> 적당한 건 그 정도인데 본인이 좀 많이 쓰는 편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?
네. 그쵸, 그쵸. 네.
주로 어디에 많이 써요?
저는 보통 밥 먹거나 데이트 비용으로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.
그죠? 밥 먹고 데이트하는데 그 정도 나간다니까요.
그쵸.
그러니까요.
네.
이게 줄이고 싶어도 힘들어요.
맞아요. 왜냐면 보통 한 번 만날 때 5만 원에서 10만 원 사이 정도 쓰고, 그쵸.
인당 5만 원에서 10만 원이죠. 그쵸?
네, 왜냐면 점심 먹고 저녁 먹으면 이제 요즘 물가가 또 워낙 비싸니까.
저도 그러니까요. 점심 한 번 먹으면 5만 원이고 점심 한 번 더 먹으면 10만 원이에요.
그쵸, 이제, <laughs> 그쵸.
<laughs> 카페 한 번 가면 3만 원이고.
맞습니다.
혹시 연봉 앞자리수만 공개 가능할까요?
제가 근데 지금 인턴이어서 3?
본인이 살면서 질렀던 가장 큰 소비가 뭐예요?
노트북.
노트북.
네, 맥북.
살 때 220만 원?
얼마? 본인이 돈 모아서 그냥 아예 한 번에 질렀어요.
네네, 그쵸, 한 번에.
쓰면서 좀 아깝다 느껴지는 소비가 있다면?
핸드폰 요즘 살짝 굳이 비싼 거 안 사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3년 쓰고 저도 이제 바꿨는데 이게 바꾸면은 또 요금제를 또 비싼 거를 어느 정도 써야 되니까 살짝 후회하고 있습니다, 지금.
못 쓰시는데요, 지금?
지금 최근에 15%로 바꿨는데 굳이
비싼 걸 쓰시네요. 저 12% 쓰거든요.
아, 저도 원래 13% 3년 쓰다가 이제 바, 예, 바꿨는데 아 그냥 13%더 써도 됐다.
3년 쓰셨으니까.
왜냐면 이제 이 약정이 끝났으니까 통신비가 덜 나갈 테니까 이제 그 부분이 약간 후회가 되네요.
본인이 그러면 생활비 좀 줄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몇 가지 꿀팁이 있다면?
배달 음식 줄이는 거랑 저는 이제 회사의 복지 차원에서 출출박스라고 그 싸게 파는 그런 자판기가 있거든요. 그럼 이제 거기서 사서 약간 저녁을 때우면 식비를 엄청 줄일 수가 있죠.
그런 복지 좋은 회사 들어가면은 <laughs> 생활비를 줄일 수 있다.
네, 좋은 회사 들어가면 된다. 그렇죠.
29살이고 회사 다니고 있어요.
본인 나이 정도 되면은 한 달에 생활비 얼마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세요?
네. 자취하면 150만 원 정도는 나갈 수 있는.
자취하세요?
네.
비용 얼마 정도 나와요? 자취 비용만.
자취 비용 월세로 매달 관리비 포함해서 56만 원 정도 나가고 있어요.
한 달에 생활비 얼마 정도 쓰세요?
130에서 한 140 정도 쓰는 것 같아요.
월세 포함해서 주로 어디에 많이 써요?
네, 월세 포함해서. 식비랑 이제 데이트 비용?
데이트 한 번 할 때 얼마 정도 써요?
한 번 이런 데 나오면 4, 5만 원은 뚝딱이고 저녁 먹는다고 생각하면 10만 원까지도 하루에 쓰는 것 같아요.
인당 10만 원?
아니요, 같이. 술 같은 거 잘 안 먹고 그러다 보니까 저녁 먹고 커피 마시고 뭐 영화 보고 하면은 10만 원 정도 쓰게 되는 것
혹시 연봉 앞자리만 공개 가능해요?
같아요. 3천만 원 중후반대예요.
살면서 가장 컸던 소비가 뭐예요?
저 컴퓨터 같은 거 좋아해가지고 노트북 한번 살 때 좀 비싼 거 샀었던 것 같아요. 250만 원 정도?
나는 남들에 비해 이런 소비는 진짜 안 하는 편이다.
저 화장품 요즘에 좀 덜 사는 것 같아요. 전에는 진짜 한 달에 5만 원씩은 썼는데 요즘에는 진짜 필요한 거 아니면 안 사서 3개월에 한 번씩? 4개월에 한 번씩 사게 돼요.
써놓고 아까웠던 소비.
여행 가서 면세점 가가지고 혹해서 좀 한 30만 원 중후반대 가방을 샀는데 생각보다 들고 다닐 일이 없더라고요.